지난 영상 글로컬 크리에이터 채널 소개와 같이 퍼스널 브랜드 마케팅을 독자의 주체적이고 창의적 삶의 과정으로 보고 제 책 삶의 지혜 나눔을 위한 글로컬 콘텐츠 마케팅, 즉 글로컬 마케팅 라이프에 적용하면 다음과 같다. 제2장 삶의 지혜 나눔. 1. 삶의 연구 필요성. 삶의 의미는 철학적, 과학적, 신학적으로 다양한 해석이 존재하며 개인의 내면적 성찰과 인간관계 속에서 좋은 삶에 필요한 것들을 반성하는 것이 중요하다. 좋은 삶을 위해서는 즐거움과 의미의 균형을 맞추고 남을 돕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나와 다른 사람을 같은 잣대로 보고 노력을 통해 나아질 수 있다고 믿어야 한다. 이 삶의 선행 연구. 실존주의 철학자 하이데거에 따르면 삶의 과정은 각자의 의지에 달려있으며 자신의 삶에서 의미를 찾지 못하면 행복은 실현되기 어렵다. 사랑에 근거한 행동은 대상과 긍정적인 관계를 맺을 때 정당화될 수 있으며 사랑할 만한 대상은 객관적 가치를 지녀야 삶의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 기독교적 관점에서 삶은 기회, 행운, 꿈, 모험, 도전, 사랑, 축복, 약속, 의무, 슬픔, 비극, 투쟁, 소중함, 신비의 생명이므로 최선을 다해 멋진 삶을 살아야 한다. 3. 삶의 지혜에 관한 이해. 지혜는 사리를 분별하고 적절히 처리하는 정신적 능력으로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고 공공의 이익과 평화를 가져올 수 있어야 한다. 플라톤은 철학을 지혜의 사랑 필로소피아로 이해하며 유토피아의 지도자는 지혜를 사랑하는 철인왕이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성경에서는 지혜가 가장 소중한 보물이며 위로부터 오는 지혜의 열쇠로 모든 문제의 문을 열 수 있다고 강조한다. 4. 나눔의 이해. 시민성은 행동에서의 사회적 책임감으로 공동의 선에 참여하고 지역 공동체에 봉사하며 민주주의가 제대로 운영되도록 돕는 행위 등을 포함한다. 시민교육은 지식과 이해, 기술과 소질, 가치와 성향 함양을 목표로 하며 이론보다는 실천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하고 실생활의 사안들을 토론하는 과정에서 청년들이 독립적으로 사고하고 협력해야 한다. 글로컬 시대의 시민교육은 정치 literacy 함양을 위한 내용과 방법을 고려해야 하며 유효한 시민성을 위한 청년 활동을 장려해야 한다. 제2장 삶과 경제. 1. 삶과 경제. 경제교육은 자기 자신에 대한 앎이며 삶을 책임감 있고 의미 있게 영위하는 지식과 이해의 추구이고 경제학은 현실적인 문제 해결에 적용할 수 있는 실천적인 측면이 강하다. 창조경제는 개인의 창조성이 중요 요인이 되는 경제이자 이를 통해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생태계가 필요하며 새로운 성장 동력과 발전을 도모할 수 있는 패러다임의 전환을 전제로 한다. 2. 삶과 경영. 창조경영은 창조적 조직 문화를 조성하고 창조적 사고 기반의 전략 수립을 통하여 시장 고객에게 창조적으로 대응하며 자원의 창조적 활용과 더불어 혁신을 이루고 창조적 가치 활동을 전개하는 것이다.
3. 삶과 마케팅. 마케팅은 인간의 필요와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경영활동이며 시장을 정의하고 창출하며 변화에 대응하는 것이 본질이다. 마케팅 4P 즉 product, price, place, promotion 등 고객에게 전달되는 제품과 서비스, 제품이나 서비스의 교환 가치, 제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하거나 유통하는 지점, 제품과 기업, 고객 사이의 커뮤니케이션을 의미한다. 현대 마케팅은 상품에서 고객 체험으로, 유통에서 어디서 나로, 가격에서 최적 가격 찾아다니기로, 판매 촉진에서 기업 활동 참여 중심으로 변화되었다. 4. 글로컬 마케팅 이해. Glocalization은 세계화와 지방화의 합성어로 세계화를 추구하면서 현지 국가의 기업 풍토를 존중하는 경영 방식을 말하며 기업의 전략 방향이나 기본적 가치관은 같이 운영하되 제품의 성능이나 마케팅 방식, 조직 운영 등은 현지 실정에 맞게 수정하는 것이다. 글로컬 마케팅은 지역의 문화 다양성을 반영하는 소재를 발굴하고 해당 지역을 대표하는 이미지와 상징을 추출하며 브랜드의 특징을 부각하게 시킬 수 있는 스토리텔링을 부여하고 각 미디어를 통해 마케팅을 전개하되 문화 마케팅 요소를 동원하며 소비자 요구를 수용하고 반영하는 피드백을 통해 시장 점유율을 높이는 방식으로 진행된다. 글로벌 시민정신은 인권, 사회정의, 환경주의를 지향하는 글로벌과 로컬 수준의 자발적인 실천으로 구성되며 글로벌 의식과 글로벌 역량 함양을 강조한다. 5. 삶과 콘텐츠 마케팅. 콘텐츠 마케팅은 콘텐츠의 마케팅, 즉 해당 콘텐츠의 시장 활성화를 도모하는 마케팅과 콘텐츠 활용 마케팅, 즉 콘텐츠를 활용하여 다른 제품이나 서비스의 시장을 활성화하는 마케팅으로 구분할 수 있다. 콘텐츠 마케팅 전략은 고객 customer, 기업 컴퍼니, 개념 컨셉트, 환경 context, 대화 conversation, 집단 커뮤니티, 전환 convert의 7가지 요소를 고려해야 한다. 핵심 콘텐츠 마케팅 전략은 기업의 사명, 비즈니스 목표, 타겟 고객, 콘텐츠 제작 및 관리 방법, 콘텐츠 성과 측정 방법 등을 포함해야 한다. 6. 글로컬 콘텐츠 PTS 즉 Proposal, Targeting, Setting 모델. 4차 산업시대와 글로컬 시대에 대응하기 위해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콘텐츠 convergence 역량을 적용하여 새로운 사업화 방안을 제시해야 한다. 결론적으로 글로컬 콘텐츠 PTS 모델은 리서치, 즉 글로컬 시장 내부 환경 분석, 3C 내부 환경 분석, SWOT 분석 및 사업 방향 설정, PTS 사업 제안, CC 즉 컨텐츠를 convergence하는 전략, implementation, 마케팅 실행, 컨트롤 결과 확인, 피드백 결과 반영의 단계로 구성된다. 이상과 같이 독자들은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창의적이고 실현이 가능한 콘텐츠 convergence 사업화 능력을 개발하여야 하며 글로벌과 로컬의 합성어인 글로컬 관점에서 콘텐츠 PTS, 즉 proposal 제안, 타겟팅 집중화, 세팅 설정 모델을 활용하여 세계 경쟁 구조 개선을 위한 창조적인 변화 관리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 이번 영상에서는 퍼스널 브랜드 마케팅을 통해 창의적이고 주체적인 삶을 강조하며 제 책 글로컬 마케팅 라이프에 대한 내용을 설명한다. 삶의 의미를 찾고 좋은 삶을 위해 필요한 것을 반성하기 위해 철학적, 과학적 관점에서 삶의 연구와 내면적 성찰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한다. 글로컬 시민교육은 실제적인 사안들을 다루며 청년들이 독립적으로 사고하고 협력하는 능력을 키워야 한다고 강조한다. 경제와 관리, 마케팅의 통합적 접근을 통해 창조적 가치 활동을 전개하고 제품과 고객의 경험 중심으로 현대 마케팅이 진화하고 있다고 전한다. 글로컬 마케팅은 세계화와 현지화를 융합하여 지역의 문화적 특성을 반영하고 소비자 피드백을 통해 시장 점유율을 높이는 전략을 말한다. 즉 청년들은 글로컬 콘텐츠 PTS 모델을 적용해 혁신적인 사업화 전략을 개발해야 하며 이를 통해 글로벌 경쟁 구조 개선을 도모해야 한다.